이천십 년도 때부터 차트 카운팅을 해놓은 거예요. 삼팔하면 여기까지 한 방에 올랐으면 좋겠다. 그렇지, 올라가라. 잘 가라. 그렇지. 자, 저번 주에 했던 거는 diagonal까지 했었어요. 보시면은 어, 수렴형, 상방 웨지형이죠. 이, 이게 기본적인 이제 수렴형이에요. 그리고 확산형, 확산형은 expanding형 diagonal이라고 해서 점점 고점 높아지고 저점도 이 저점이 높아지는 건데 낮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더 크게 밑으로 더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완전 벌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비트에서는 잘 안 나와요. 이 확산형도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니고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웨지형이다. 이렇게 상방. 그리고 전반적인 규칙은 어, diagonal이지만 이게 impulse예요. 임펄스로 칭하기 때문에 그 임펄스 파동 설명드렸을 때처럼 요것 또한 삼 파가 가장 짧지만 않으면 돼요. 오 파가 길어도 되고 일 파가 길어도 되지만 삼 파가 가장 짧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거를 첫 번째로 룰에서 가장 어, 생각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파동이 보시면은 diagonal은 요 일 파동 고점과 사 파동 저점이 겹쳐야 돼요. 항상. 근데 이 겹치지 않고 diagonal 같은데 얘가 겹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이런 모양을 보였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나왔어요. 상방으로. diagonal 같지만 얘가 안 겹쳤죠. 이렇게. 이러면 diagonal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임펄스가 돼요. 그리고 이 파가 일 파동을 뚫지 않는, 그래서 정확한 건 diagonal은 이렇게 겹쳐야 된다. 이런 웨지형으로 만들어지고, 여기서 중요한 게 오 파는 돌파할 수도 있고 미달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채널 라인에 딱 부딪힐 수도 있고요. 근데 가장 많이 나오는 건 미달이에요. 그리고 diagonal에서 만약에 상방을 뚫었다. 이렇게 뚫었을 경우에는 이 되돌림이 커요. 이렇게 해서 어 일단은 diagonal이 있는데, 이 diagonal 중에서 중요한 게 leading diagonal은 오삼, 오삼오가 가장 많이 나오고 보편적인 거예요. Ending diagonal은 삼삼삼삼삼이 가장 많이 나오고 보편적인 거고요. 다만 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서로. 그렇게 해서 어 저번 주에 배우셨던 복습 한번 했고, 요 모양들을 오늘은 이 차트에서 찾아볼 거예요. Leading diagonal, ending diagonal에서 중요한 것도 마찬가지로 추세선이에요. 아까 제가 그렸던 것처럼 이렇게 추세 라인이 정말 중요해요. 어디서 지지받고 저항받는지가 중요하고, 그래서 요거를 먼저 베이스를 갖고 추세 라인을 베이스를 먼저 갖고 한번 해볼게요.
Leading diagonal 많이 나와요. 뭐 ending diagonal도 많이 나오는데 어, 여기 ending diagonal 나왔다고 전 봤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추세 라인 이렇게 썼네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일, 이, 삼, 사, 오, 오는 제가 단절, 그러니까 미달됐죠. 미달됐고, 어, 삼삼삼삼, 네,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 여기는 ending diagonal이 나왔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보통 아니 분명히 impulse로 올라가 있는데 왜 지그재그로 올라가지? 라고 했으면 아, ending diagonal 나오는구나 라고 인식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막 어거지로 막 이, impulse로 만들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네, 어거지로 impulse로 만들려고 하면 안 되고, 저희 impulse 모양 있죠? 여기 일자 일자 요거 요 모양 보면 나오죠? 그쵸? 이런 모양만 봐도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였죠. 이런 식으로 움직였고 이런 식으로 움직였고, 이러면 보통 다 지그재그예요. 여기도 가능하다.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일, 이, 삼, 사, 오 A, W, X, Y 그리고 오 파동 나오고. 그래서 제가 처음 봤던 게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었어요. 일 파동 연장으로 일 파가 가장 길고, 그리고 삼 파동, 그리고 오 파동이 가장 짧다. 그래서 룰에 어긋나지 않은 상태에서 impulse가 이쁘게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나서 다음 파동인 expanding형 나오거나 에이비씨 또는 바로 삼 파가 올라간다든지 그런 것들을 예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지그재그가 이렇게 나오, 나오고 올라가는 모습이 사실 여기는 impulse처럼 올라왔는데 지그재그처럼 카운팅이 오 파동으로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여기가. 네. 그래서 아, 진짜 임프, expanding으로 나오겠다 싶었죠. 네. 더 확신을 하게 됐죠. 보이셨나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이제 leading diagonal로 봤어요. 저는 정확하게 그어야 돼서 Leading diagonal로 봤고, leading diagonal 이후에 더블유엑스와이로 봤어요. 일, 이, 삼, 사, 오, 오 파 미달로, 오 파가 올라갈 수도 있고 뚫을 수도 있고 또는 미달. 근데 미달이 가장 많아요. 엔딩도 그렇고 leading diagonal도 그렇고 미달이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고 흔하기도 하고. 과거 차트에서 leading이 확장형으로 나온 적이 있는지 expanding형 leading이 나온 적이 있는지 한번 보면 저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다, 다 이렇게 leading이죠. Leading은 엄청 많이 나와요. 수없이 나와요. 수없이. Impulse 전에 수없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다들 고생하셨고, 음, 내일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편안한 밤 되시고요. 네, 잘 자요.
Kindle my light. Light is the way.